일동 차렷! <laughs> 잠깐만. 일동 차렷! 열중쉬어! 쉬어! 얘들아, 우리 이제 사쿠란보 할 거거든? 그래서 지금부터 준수가 춤을 알려준다고 하니까 너네 잘 따라해야 된다. 알았지? 네. 속성으로 할 거니까 집중해서 한 번에 가자. 하면 되나? 잘 부탁드립니다. 봐봐, 너 벌써 긴장했잖아. 준수야, 어깨 펴.
감사합니다. 그 먼저 어, 후렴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왼손은 이렇게 페- 펭귄처럼 날개를 표현해 주시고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꽃받침을 해주세요. 왼쪽, 오른쪽, 왼쪽 하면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귀엽다라는 표정을 지으며 손가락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고 나면 이제 노래 星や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어깨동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어깨 동무하기 전에 옆사람 한번 쳐다봐봐. 지금. 자, 지금 쳐다봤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봐. 이렇게 또 명절을 같이 보내면 또 가족이잖아. 오늘도 이렇게 명절인데 우리 벌써 가족이야. 그러니까 어깨 동무 이렇게 하는 척하지 말고 딱 정확하게 딱 어깨 좀 잠시 빌리겠습니다. 딱 하고. 자, 올게. 준수야, 계속해봐.
그, 그럼 이어서 할게요. あるなら 하면서 옆 사람과 이렇게 어깨동무를 하고 あいしあう 하면서 일단 앞부터 이렇게 숙여주시면 됩니다. 어깨동무를 한 상태로 あいしあうふたり幸せの空. 네, 잘하시네요. 이어서 隣同士 이건 저만 하는 거예요. あなたとあたし 때 이렇게 코에다가 손가락을 올려주세요. あたしさくらんぼ 빵! 제가 이제 체리 총을 쏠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이거는 이걸 따라하지 마시고 あたしさくらんぼ 빵 하면 오른쪽 부분에 계신 관객석분들이 총을 맞은 듯하게 이렇게 뒤로 쓰러져 주시면 됩니다. 빵! 반대 빵! 양쪽 빵!
잘한다. 네, 이렇게 이 절까지 이렇게 반복되다 보면요. 어, 후렴이 몇 번 반복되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다 같이 어깨 동무하는 타이밍에 아이시아우 할 때 이제 이 첫 번째 이 펭귄 동작을 이제 꽃받침, 천사시아 포즈로 이렇게 바꾸신 다음에 해볼게요. 아이시아우 후타리 시아와세 노 소라 도나리 도시 아나타토 아타시 사쿠란보. 네, 여기는 총은 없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여기까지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되고, 또 그 다음 이어서 이제 나오는 후렴에서 여러분들이 다 같이 점프를 하게 될 거예요. 갑자기 훅 지나가는 부분이라 어려울 수 있지만 몇 번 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주 클리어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이시아우 후타리 이츠노 토키노 우예예 우예예가 이렇게 두 번 반복되는데 오른쪽 부분의 관객분들만 첫 번째 우에 점프를 해볼게요. 우. 다 같이 따라해주세요. <laughs> 우. 우에 이렇게 점프하시면 안 됩니다. 우가 나오면 벌써 최고점에 도달해야 됩니다. 구음 닫기를 미리 하고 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사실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이쪽 객석에 계신 분들이 리듬감이 좋길 바라는 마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객석에서 무대를 바라볼 때 왼쪽이겠죠. 왼쪽 분들 먼저 우에 점프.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에 계신 분들이 예. 그 다음에 예 마지막 세 번째 예는 다 같이 점프를 할게요. 우, 예, 예. 이쪽 가운데를 기초, 기점으로 이렇게 왼쪽에 계신 분들은 우, 예, 예 하시면 되고, <laughs> 이쪽에 계신 분들은 우, 예, 예. 하나, 둘, 아이시아우 후타리 이츠노 토키노 우, 예, 예. 우, 예, 예. 네, 이거 제가 혼자 할 수가 없네요. 우, 예, 다 같이 예. 마지막 예를 다 같이. 이해하셨죠? 어, 이쪽 분들. 이해하셨죠? <laughs> 제가 말한 대로 예쁜 그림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이 이외에도 혹여 다른 부분, 안무들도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부분까지 다들 따라해 주셔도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네도 무대에서 잘 따라해야 된다. 어? 알았지? 제대로 따라해라. 나 지켜본다. 다 보여.
여러분, 마지막 뛰어들 준비 되셨죠? 소리 질러! 자, 재밌게 가자. 아따시 さくらんぼ. Everybody jump! 다시 한 번 더!
手帳を開くともうにねん経つなってやっぱ時間するね。なんだか照れたりするね。そういやひどいこともされたし、ひどいことも言ったし、中身がいっぱい詰まった甘い甘いものです。泣き泣きの一日や自転車の旅やかきやら汗ない雨を見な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
너무 좋아! 다 같이!
もらったものはそう愛の感じ、あげたものはもちろん全力の愛です。やばいもんだね。今日の作業罰ゲー思いがけなく歴史はさらに深いけれど、一つでも欠けてたらとんでもなく足りない足りない足りない。二人の絆笑顔咲く君と抱き合ってたい。もし遠い未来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
만세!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笑顔咲く君と
抱き合ってたいもし共に未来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 Ooh yeah yeah Ooh yeah yeah ソリシロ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좋았어. 笑顔咲く君と抱き合ってたいもし愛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좋았어. 왜 이렇게 잘해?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笑顔咲く君と抱き合ってたいもし愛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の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 자, 이쪽 이쪽. 다 같이. 소리 질러. 자, 이쪽 했으니까 이쪽 해야겠다. 笑顔咲く君と抱き合ってたいもし共に愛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えいえいえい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몇 쿠람보 했어요? 어? 모른다고? 네 번 한 것 같은데 벌써? 한 번 했어? 야, 기억이 다르네? 그래, 그러면 마지막이잖아. 네. 마지막이니까 우리 저번에도 했던 것처럼 마지막은 헤비메탈로 여러분들이 어깨 동무를 한 상태로 어깨 동무를 해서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아이시아우 이걸 이걸 안 하지 말고 아이시아우 이렇게 헤비메탈로 이렇게 헤드뱅잉 한번 연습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이시아우 다리 야, 여기서 보니까 좀 무섭다. 어, 야, 야, 다 같이 어깨 걸고 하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하지만 좋잖아, 그치? 이 층, 삼 층 하고 있는 거죠? 이 층, 삼 층 한번 해볼까? 아이시아우. 봐봐, 뒤 봐봐, 뒤 봐봐. 자, 오케이. 자, 여러분 삼 층 뭐 말 안 해도 알잖아요. 오케이! 자, 처음 마디는 에가오사쿠 키미토는 여러분들 깜찍한 표정 계속 지어주세요. 이렇게 사랑의 총알을 저한테 날려주세요. 그걸 제가 만끽하고 그 에너지 받은 만큼 헤드뱅잉 하겠습니다. 에가오사쿠 키미토 다키아테 호시토리 라이오 요소 아이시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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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오케이! 자, 자! 야! 좋아. 여러분, 집 가야지.
진짜 마지막! 자, 여러분, 진짜 마지막인데 그러면 처음에 애가 웃어 키미토 할 때는 막춤 출게요. 어, 막춤 추고 여러분도 막춤 출 거예요? 네. 쳐야 돼. 나 보지 마. 나도 막춤 쳐볼란다.